네, 형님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보급입니다. 네, 제가 오늘 풍요로운 토끼 왕국에서 로데마이 패키지를 한번 까볼 건데요. 오늘 판매하는 아이템 로데마이 성장물약 패키지 마법 인형을 할 겁니다. 이거를 사서 영구 컬렉션 다 박을 거고요. 나머지 이제 성장 물약으로는 제가 뭐 따로 이제 제작할 건 없고, 판도라의 컬렉션 조각 그거 만들어 가지고 컬렉션을 조금 더 보충을 해볼게요. 자, 그럼 바로 로데마이 성장물약 패키지 마법 인형 다 사도록 하겠습니다. 8000 다이아 들어가네요. 갖고 있는 다이아의 절반을 써버리네. 아, 싸다. 자, 일단은 샀고요. 바로 까도록 하겠습니다. 자, 형님들 이거 안 사신 분 형님도 있으시면 제 거 보시고 안 사시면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저도 별로 기대를 안 하고 있습니다. 자, 합니다. 이제 증표 요거 때문에 이제 어쩔 수 없이 산 거죠. 자, 이거는 바로 한번 등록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삭제 날짜가 있는 게 있고요. 삭제 날짜가 없는 게 있습니다. 저는 영구 컬렉션에다가만 박을 거예요. 자, 근거리, 원거리 데미지, 마법 데미지까지 하나 올렸고요. 그 다음으로 HP 30 하나. 자, 바로 이제 영구 컬렉션 2개 했습니다. 그래서 제 컬렉션 현황을 보시면 등록률은 10%, 컬렉션 완성률은 12%. 그래프를 보시면 이벤트만 높죠. <laughs> 없어요. 다른 거는. 희귀는 거의 전무후무하고, 영웅은 왜 있는지 모르겠네. 일단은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미스터리 마법인형 카드 상자 하도록 할게요. 제가 안타깝게도 시어 마법인형 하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좋은 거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도전 갑니다. 아, 제발 좀 나와라. 아, 제발. 아니, 변신은 그래도 어느 정도 있는데 인형이 너무 없어요, 진짜. 저주받은 계정인지 인형만 죽으라고 안 나오고 있습니다. 제발 이번엔 나와라. 코땅지? 코땅지 한번! 번개! 빠지지! 아니, 빠지지. 일단은 실패했습니다. 첫 번째 시커먼 흑장로가 나왔고요. 두 번째 갑니다. 제발. 아, 제발 나와라. 제발 좀 주세요. 하나만 갑니다. 3, 2, 1. 가자! 제발! 아이, 빨간색 하나밖에 없는 거 실화입니까 이거 진짜? 아, 뭐야 이거. 보여주지도 않아요. 아, 진짜. 아, 이 셀이 세려버릴라 진짜. 아, 보여주지도 않아. 왠지 추석 한 주를 좀 우울하게 보낼 것 같은 느낌이 강하게 드는데, 아, 진짜 제발 하나만 주라. 가자! 제발. 영웅을 뽑으면 대역죄인이 되는 건가요? 제발 나와라. 가자! 빨간색 빠지지! 빠지지! 아, 좀 진짜. 아, 진짜 세 번을 했는데 이 와중에 누가 뽑았네요? 뭐야, 우리혈 사람인가봐요. 도구 카드를. 이야, 일단 축하를 해드리고, 왠지 제가 재물을 넣고 이분이 나오신 것 같아요. 좀 기분이 좀 이상한데. 자, 마지막 카드 한 번 더 가겠습니다. 가자. 한 번만. 진짜 제발. 한 번만. 3, 2, 1. 가자! 빨간색 번개 한 번만. 아, 진짜. 아, 씨. 뭐야 이거 진짜. 그렘린 나왔습니다. 아, 마지막 도전 합성으로 한번 도전할게요. 세리, 단디, 그렘린, 짱롱. 제발 넣었던 거 다시 나오지 마라. 제발이다. 합성 갑니다. 가자. 제발 마지막 영인 도전인데 합성으로라도 하나만 주세요. 진짜 제발. NC 형님들 제발 하나만 주세요. 부탁합니다. 갑니다. 3, 2, 1. 가자! 아, 번개 빠지지. 아, 진짜. 와, 진짜 힘들다, 힘들어. 넣던 거 나오지는 말라고 했더니 리칸트는 나왔습니다. 아, 혹시 NC 형님들 혹시 이거 모니터링 하고 계신가요? 아니, 이게 말이 되나? 아, 빡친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필리아의 성장 물약 하나 나왔죠. 자, 이걸로 컬렉션 좀 박을게요. 일단은 한번 판도라 컬렉션을 좀 보고, 일단 12개는 필요하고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일단 12개부터 한번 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20개가 이제 제작이 되네요. 서버 통합 계정 한 개 해서 20개. 저번에는 30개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줄어들었네요, 이번에는. 일단은 제가 12개만 이제 필요하니까 12개 먼저 제작을 하고, 자, 12개 만들었습니다. 자, 이벤트 탭에 제가 이제 진행하던 박던 거고요. 그리고 보면은 16개로 힘도 박을 수가 있고요. 8개로 금명도 박을 수가 있네요. 일단 제 본캐가 지금은 원거리라서 일단은 피컬렉 먼저 하겠습니다. 자, 바로 피컬렉 P30에 MR4까지 컬렉션 했습니다. 자, 그 다음 거는 요거를 한번 해볼까요? 32, 12개가 필요한데 일단은 제작을 한 번 더. <clears throat> 자, 나머지 제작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컬렉션의 이벤트. 제가 지금 8개가 있기 때문에 일단 P컬렉부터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번 걸로는 이제 안 되는데 다음에 4개 더 박아서 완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저는 이제 성장 물약 28개가 남았는데요. 이건 뭐 딱히 쓸데가 없어서 캐릭터 이제 성장할 때 경험치 보너스 50% 이거 받는 걸로 사용을 할게요.
자, 그럼 오늘 로데마이 패키지 깐 거 보시고 한번 참고를 하셔가지고 이렇게 안 나온다 라는 걸 제가 보여드렸기 때문에 형님들 합리적인 소비 생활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오늘 이렇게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고요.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